자, 그래서 제일 궁금한 거, 그래서 피치대야 얼마냐고 목표가가. 그걸 제가 그걸 알면 제가 여기서 이거 라방 키고 이거 방송하고 있겠습니까? 솔직하게 저는 말 못합니다. 말하라고 해도. 대신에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건 있어요. 보여드릴 건 있는데 뭐냐 하면, 그 서 회장님이나 기 부회장님께서 계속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. 세계 제약 바이오 십 대 회사에 들어가겠다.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라고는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이 코로나 특수한 팬데믹 상황 때문에 그 시기가 훨씬 더 당겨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다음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계 바이오 제약사 십 위 시가총액, 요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기준 자료입니다. 아주 뭐 따끈따끈한 지난주 금요일 자료는 아니에요. 자, 기대되시죠? 얼마나 되는지. 많이 아시나? 세계 제일 위 바이오 제약사가 어딘지? 우리 막 각을 만드는 그 존슨 앤 존슨이에요. 영어로 하면 존슨 앤 존슨이죠. 미국 사백이십팔 조. 저 국가 국기를 한번 보세요. 미국, 스위스, 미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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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국, 미국, 프랑스, 미국입니다. 저는 뭐 늦어도 이천삼십 년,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셀트리온이 저 십 위 안에 들어간다고 확신합니다. 어쩌면, 어쩌면 빅 파이브 안에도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보시죠. 존슨앤존슨 사백이십팔 조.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얼마인지 아시나요? 한 육백 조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, 오백 조 넘고. 로슈가 삼백오십칠 조, 노바티스가 이백칠십사 조, 화이자, 화이자가 지금 인플렉트라 팔아주는데 얘네들이 파는 건지 마는 건지 알죠. 점유율이 좀 아주 그냥 거북이처럼 올라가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백사십삼 조입니다. 머크 이백이십사 조, 에보트, 아스트라제네카, 아스트라제네카 요즘에 핫하죠? 그 싼 백신 만들어서 영국 회사 이백오 조입니다. 이백오 조. 에브비, 사노피, 사노피도 지금 백신 만들고 있죠. 저 맨 마지막에 있는 일라이릴리 미국 회사 백오십삼 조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기준. 일라이릴리 많이 들어보셨죠? 항체 치료제 개발해서, 근데 제조를 못해서 지금 보급을 잘 못하고, 미국은 아시죠? 의료 붕괴돼서 지금 항체 치료제를 맞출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고 있어요. 근데 어제 오늘 좋은 뉴스 나왔죠? 어떤 뉴스가 나왔어요? 정은경, 어, 질병관리청장께서 국회에 나가서 답변을 하시길 유월 달부터는 항체 치료제를 생활치료센터에서 맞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.
근데 왜 질병관리청장이 언제 승인하느냐 모르냐 라고 물어보시면 안 돼요. 왜냐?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특히나 국가기관은 그래요. 식약처와 질병관리청은 틀린 겁니다. 이 신약 긴급 승인, 이 조건부 승인은 이 식약처에서 내는 거예요. 식약처장 김강립 식약처장께서 하시는 거고, 근데 이 식약처장께서도 셀트리온에 십일월 달에 미리 가서 정보 교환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요식적인 행위만 하고 있는 거고, 어느 정도 미리 다 이 각본이 짜여 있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제 뇌피셜로는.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십삼 일 날 하이원 리조트, 하이원 리조트에 뭐 있는지 아시죠? 하이원 리조트에서 신약 발표할 때 발표 데이터를 공개하죠. 저녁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 동안. 그것도 없는 그 스케줄에 넣은 거예요. 정부가 지금, 정부가 지금 더 급한 상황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